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거는 한일 EK-202AT랑 한일 EKS-200SAP입니다. 일단 이 친구는 1996년에 출시되어서 2005년에 단종됐고요. 이 친구는 2010년에 출시되어서 아직까지 팔고 있는 환풍기입니다. 둘 다 국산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진짜 어렵게 구했습니다. 되게 옛날 거고, 취급주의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안에가 이렇게 돼 있고, 요거는 보증서, 이거는 보증서고 환풍기인데 한번 꺼내볼게요. 꺼냈는데 포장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빨간 줄 이렇게 생겼는데 굉장히 어렵게 구했고, 몸통은 철제고 제조년월이 어디 써있냐, 여기 써있네요. 2002년 1월에 제조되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철제 몸통에 요거 초록색깔 플라스틱 셔 철제 몸통입니다. 이건 진짜 어렵게 구했고 철물점에서 구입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제품은 한일 EKS-200SAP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보증서, 뭐 비닐은 없습니다. 뽁뽁이 같은 거나 이런 건 없고, 이 친구는 처음에 샀을 때 스티로폼이 되게 많았고 비닐도 되게 많았는데 그거 너무 다 지저분해가지고 그건 버렸고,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원래는 여기에 200AP 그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구하기 좀 어려워가지고 걔도 못 구했고, 한일 마크인데 이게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검정색이 더 이뻤는데 왜 이걸로 바뀌었을까요? 일단 이렇게 이쁘장하게 생겼습니다. 모터는 볼 베어링으로 바뀌었는데 그게 너무 싸구려여가지고 모터가 잘 고장나요. 코일이 잘 끊어지고. 소음은 이 친구가 좀 심하고 바람 세기는 이 친구가 더 세고, 이쁜 거는 얘가 더 이쁜 것 같네요. 그리고 가치는 이 친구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좀 불량품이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불량품도 거의 없고 되게 유명해요. 이게 너무 이쁘고, 얘 한번 몸통 보여드릴게요. 몸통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몸통은 플라스틱 프레임으로 돼 있는데 이게 원래 2005년까지는 이랬다가 그 200AP, 250AP, 300AP 그 모델들이 출시되면서 그때부터 플라스틱 본체 썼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잘 삭아요. 이게 플라스틱이 너무 잘 삭고 잘 부러져요. 이게 약해요, 좀 플라스틱이. 그리고 얘가 좀 문제가 많아요, 플라스틱이. 이게 싸구려 플라스틱 쓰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게 쉽게 잘 깨지고 쉽게 부서집니다. 이게 쉽게 삭고 누래지는 것도 금방 누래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막 쓰는 용도? 뭐 그런 용도로 쓰기 좋을 것 같고, 이 친구도 삭진 않아요. 안 삭아요, 커버 같은 거는. 근데 이거 커버 얇아가지고 좀 잘 깨지고 날개도 얇아가지고 좀 잘 깨지고 몸통도 요렇게 철제인데 이 친구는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 좋고 교체하거나 뭐 그럴 때 버려지잖아요. 이런 거 환풍기 이런 거는 버리지 말고 좀 당근에다가 좀 10,000원씩 올려두면 제가 사는데 왜 이걸 버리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굉장히 귀한 건데 이거 놔주지 그냥. 어쨌든 아우 이거 커버 다시 끼울게요. 어쨌든 이렇게 소개는 마쳤고 둘 중에 이 친구가 제일 좋아요.